방송 자책으로 그만 봐. 네? 집에다가 몰카를 놨을 때 분명히 말했어요. 내가 주차장에서 상처를 당하고 때린 거에 대해서 실제로 물건 놓는 데지만 보였어. 그 말을 당신은 집에다가 몰카를 작업해놓고 어떤 수법을 쓰냐. 내 부모가 가산 없이 놓고 갔대서 개인 회생을 카메라에 담아서 내가 당신 이중으로 늙어가는 거 봐. 당신 자산과 같은 당신 매형이라고 해줄게. 매형이 셔먹던 한 세월 이제는 당신 집이 헤쳐먹더구려. 그래서 분하지만 내가 이 모든 거 사이버 수사대가 어딘지 전생에 제일구를 지목했을 때 국회의원이 사이버 수사대에 왜 참여를 해서 주부 주거지에 핫 핸디캡이요. 핸디캡을 다 건들면서 주차장에서 사고로 쓰러지게 만드는 짓을 했는지 다 지금 내 집에 있는 내 폰이요. 그리고 내 집 전화고 나를 니들이 사망신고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가짜는 정신병원 병동에 입원시킨 것만 해도 겁나지만 내 뼈 마디를 다 건드려서 일어나게끔 하고 놀아날 때는 내가 그 가정에 대해서 성 무분별하게 절대 용서 안 한다고 말해. 사이버 수사라는 이때쯤 하면 내 집에 정착이 비관이야. 아무로 투병이지만 네 가족이 나를 살아서 돌봐주지도 않고 내 자산을 착취할 수 없는 것을 내가 보여줘. 인계는 내 스스로야.